얘네들은 그냥 가위로, 아니 칼로, 아, 이렇게 잘라가지고, 음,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가락시장으로 출하하는 거예요?
아, 칼로. 예, 예, 예. 예, 가락동 출하하려고 지금 작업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렇구나. 어, 그 회장님, 그러면 이게 출하 박스인 거예요?
예. 네, 네.
그러면 지금 이게 한 줄에 지금 몇 개 들어가 있는 거예요?
한 줄에 이- 여덟 줄, 일곱 줄.
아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여섯, 일곱, 예, 예.
아, 이게 여덟 줄, 여덟 줄이면, 여덟 줄이면 몇 개 들어가 있는 거예요?
예.
사 킬로그램에.
사 킬로그램에 육십, 칠십, 사십구.
예. 칠칠 사십구? 팔칠 오십육?
예.
맞나?
맞죠?
<laughs>
예, 맞아요.
이게 사 킬로그램 출하군요.
네, 예, 예.
아, 요 가락시장에서 우리 모현 청경채가 인기 있는 이유가 이, 있나요, 회장님?
아, 청경채가 인기 있는 게, 예, 벌레도 안 먹고, 안 먹게 농사를 짓고,
네. 네. 네네.